Counter shading이라고 하는 게 있대요. 그것은 과정이래. 광학으로 flattening, 광학으로 평평하게 하는 것이래. 그것이 제공한대, 위장을 동물들에게. 자, 광학 평평이라고 하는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쌤 생각은 이래요. 광학이라고 하는 건 어차피 눈으로 보는 것이고 눈으로 봤을 때 flattening, 평이하게 하는 것이지 않을까? 두드러지지 않는 것. 그래서 counter shading이라고 하는 것은 flat, 평평하게 만들므로써 어떤 효과를 가져온다? C A M O U F L A G E, camouflage, 위장을 만드는 것이다. 태양빛이 비출 때 물체를 위에서부터 비출 때 그 물체는 위쪽 부분이 가장 밝다. 이건 뭐 당연한 말이죠. 위에 조명이 있다면 위쪽 부분이 가장 많은 빛을 받게 되니까 그쪽 위쪽이 가장 밝게 되겠지. 그 물체의 색깔은 점차적으로 그늘이 져서 어둡게 되지, 아래쪽으로 향할수록. 가장 위쪽이 가장 밝다. 아래쪽은 아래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어두워진다. 조명이 위에 있는 경우 위가 가장 밝고 아래가 가장 어둡다. This shading, 이러한 그늘은 그 물체에게 깊이를 주며 보는 사람에게 모양을 구별할 수 있게 해준대. 이게 핵심이지. 이런 식으로 그늘이 져 있기 때문에 구별할 수 있게 해준대. 이러한 음영은 물체를 구별하는 데 사용된다. 그러므로 비록 동물이 정확히 균등하게, 균등하진 않지만 똑같은 색깔은 as a substrate, 같은 색깔이라도 as the substrate, 밑바탕 똑같은 색도 동일하지는 않지만 정확히 이다. 만약 동물이 정확히 균등하지는 않지만 똑같은 색깔이다. 밑바탕과. 그렇다면 쉽게 눈에 띄게 된다. 언제? 조명이 비춰졌을 때. 그래서 동물이 같은 색깔이라면 그 같은 색깔은 빛이 비춰졌을 때 쉽게 눈에 띄게 된다. 자, 밑바탕이 흰색이야. 쌤 바닥도 흰색, 그리고 쌤 뒤에도 다 흰색, 모조리 다 흰색인데 나도 똑같이 흰색 옷을 입고 있어. 근데 빛을 드리웠을 때에는 눈에 띄는 거지. 왜? 음영이 질 테니까. 바탕과 같은 색이라도 빛을 비추면 음영이 생기고 구별되기 쉽다. 눈에 잘 띄게 된다. 어, ununiformly, 이거 단어 뜻이 조금 이상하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 아, 쌤이 그냥 글자를 잘못 봤네요. uniform, 균등한 거지. uniform을 <laughs> 앞에 un이 붙어서 불균등하게라고 잘못 생각했네. 바탕과 같은 색깔이라도 정확히 균등하게 똑같은 색깔이라 할지라도 눈에 잘 띄게 된다. 그러면은 잡아먹히기 쉽겠죠. 눈에 잘 띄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동물들은 그렇지만 더 어둡다, 위쪽이 아래쪽보다. 아래쪽보다 위쪽이 더 어둡다. 동물의 위는 어둡다. 아래는 더 밝다. 이렇게 위가 더 어둡고 아래가 더 밝은 동물들이 위에서 빛이 비춰졌을 때 좀 더 어두운 뒤쪽이 빛을 받게 되고 더 밝은 배 쪽은 그림자가 들게 되지. 아, 뒤쪽이 아니라 등. 등이니까 위쪽이죠. 어두운 등 쪽에 빛이 들어오고 밝은 배 쪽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그래서 위쪽, 여기서는 어두운 쪽이지. 어두운 피부 플러스 빛을 받게 되고 거기에 더해서 아래쪽 밝은 피부는 어두움을 받게 되지. 그러면은 어두움 마이너스 빛 플러스, 그러니까 빵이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밝은 데 어두운 걸 더하게 되니까 얘도 빵이 되는 거지. 즉 양쪽의 색깔 차이가 크지 않게 된다. 위쪽 아래쪽이 동일한 색이 되어버리겠죠. 동물은 그러므로 보여 하나의 색깔로 보이고 쉽게 주변과 섞여 들어가게 되지. 하나의 색깔처럼 보이게 되고 음영이 사라지게 된다. 이러한 패턴의 색깔은 혹은 counter shading은 시각적인 모양 인상을 파괴한다. 동물들이 섞이게 한다. 배경과. 그래서 같은 색으로 보이고 shade가 생기지 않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과 동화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게 된다. 그래서 counter shading, shading을 없앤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여기에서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은 쌤이 체크한 부분들, 위쪽 어떤 색깔, 아래쪽 어떤 색깔 이런 것들이 어휘 문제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지금 잘 배우시고 워크북에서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합시다.